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자, 지금은 십일월, 십이월 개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개띠분들 음, 전략적으로 움직이고 계획 좀 생기고 설계를 좀 해서 내 인생을 조금 뒤돌아보고 앞으로 또 보고 체계적으로 준비를 좀 해야 되겠네요. 개띠분들 그동안 좀 아무 생각 없이 살았던 분들 되게 많아요. 좋을 대로 산 게 많지만 앞으로는 몇 월 며칠에 이거 해야 되고 저거 해야 되고 좀 계획표라도 쓰고 메모라도 좀 하시면서 내 인생을 좀 설계해 나가시고 사람 인맥도 좀 설계해 나가셔야 된다라고 나옵니다. 에휴, 뭐가 그렇게 좀 아무 생각 없이 무계획적으로 살아가지고 여태까지 왔노. 그러다 보니까 충동적으로 진행을 해왔던 것들을 좀 수습을 하시고 정리를 하시고 내실을 좀 쌓아나가야 되는 그런 시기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참아야 될 일도 있을 거고 좀 진행을 하면서 내가 손해를 봐야 되는 부분도 있을 거고 좀 할 게 되게 많아요. 조급해하지 말고 짜증내하지 마시고 차근차근하게 시작을 하시다 보면 이게 작은 게 크게 된다니까요. 사업운, 금전운, 직장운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맞물려 떨어지기 때문에 취업도 지금보다 좀 더 괜찮은 직장을 위해서 작은 직장부터 가져나가셔야 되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하고 있는 일이 맞나 다시 체크해 봐야 되는데, 이 일이 지금은 문서적인 부분에서는 영업적인 일 부분에서는 좀 잘 풀리지만 요식업이라던가 부동산 이런 쪽에서는 많이 약하실 거예요. 재미도 못 볼 거고 하는 일도 조금 꼬이신다. 그거 말고 뭐 문서를 가지고 안정적인 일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관공서를 다닌다던가 공무원 다니시는 분, 이런 분들은 이제 준비를 지금부터 진행하시다 보면 십이월 그때쯤에서는 승진이라던가 이동수가 좀 보일 거니까 자격증이라던가 좀 내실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도 좀 해야 되고요. 음. 근데 지금 분야가 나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좀 때가 되면 이동수는 생기는데 지금 이동수보다는 다음 이동수, 지금은 준비가 너무 안 됐기 때문에 준비해서 이동을 하시면 정말 이번에 이동수가 되게 잘 들어오실 거예요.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미뤘으면 좋겠다. 지금은 사업은 좀 아니다. 사업이 그렇게 막 잘 되거나 잘 풀리거나 하는 것보다는 어거지 버거지로 운때가 그냥 그러니까 그냥 하다 보니까 사업을 하게 되는 상황. 아유, 나는 이거 사업 그렇게 좋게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사업은 미루시고 지금 하시고 계시는 사업도 막 얼러리 얼러리 답답한 정도, 잘 풀리지 않는 정도.
음, 준비를 해서 좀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이직은 좋은 방향보다는 또이또이해요. 했던 거 그대로 하는 듯한 느낌이 더 들고, 사람들 안 좋아서 나가려고 해도 이사를 해도 이직을 해도 비슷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상황이 바뀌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금 계속 그대로 있다던가 연봉이 조금만 더 오르면 이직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음, 근데 준비를 좀 더 하셔야 돼요. 아직까지 뭔가 직장이나 일적인 부분에서는 준비가 덜 했으니까 생각하는 것보다 연봉 협상이라든가 승진이 약해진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네요. 금전운은 모아놓은 게 있고 앞으로도 그대로 모아두는 그런 상황인 거지, 큰 돈이 들어온다, 금전이 확 좋아가지고 일이 좋아진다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뭐 사업적으로 막 일이 잘 풀려서 내가 금전이 좋아진다 보다는 사업 쪽에서 잘 풀리는 그 문서가 나중에 더 훗날에 돈이 되지 당장 돈 되는 건 아니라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땅적인 부분에서 땅은 그렇게 썩 잘 풀리진 않습니다. 매매운이 그렇게 약하기 때문에 생각하는 것보다 잘 풀리는 거 쉽지가 않아요. 근데 매매운은 잘 풀리는 방법 딱 하나, 가격을 내리세요. 가격을 내리시면 팔립니다. 이번에는요. 큰 건도 큰 건이지만 작은 건들 중에서 못 받을 일이 있으니까 작은 건들 한번 진행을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동수가 안 들어서, 예, 개띠분들의 마음이 막 돌아다니고 싶은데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근데 이동수가 안 들었다 하더라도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은 있지. 여행을 간다던가 친구들이랑 같이 손잡고 놀러 간다던가 하면서 자리를 조금 바꾼다던가 취미 특기 동아리를 좀 가져가지고 밖으로 좀 돌아다니면서 운때를 받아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네, 참고 부탁드리고요. 음. 이번에 합격운은 조금 약해요. 하지만 그래도 공부를 해야 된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합격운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본인이 그동안 공부를 안 했어. 성적이 좋으신 분들은. 아, 공부를 잘하는 그런 머리는 타고났는데 왜 그동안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도 좀 그런 생각이 있어. 나 똑똑한데 공부 안 해. 어, 근데 똑똑하면 공부를 해서 업그레이드해서 잘 되는 방향으로 가셔야지. 이게 무엇이요? 아니지, 아니지. 그러니까 준비 잘 하시고 앞으로 잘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건강운은 소화, 골반, 움직임이 약해서 혈액순환 쪽도 약하고 골반 스트레칭도 좀 하셔야 되고, 소화, 소화적인 부분에서는 부드러운 걸로 좀 먹는 걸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마라탕, 매운 거, 짠 거 요런 거 좀 줄이시고요. 연애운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연애운은 괜찮은데 근데 너무 가볍게 만난다. 마음 자체가, 마인드 자체가 너무 가볍다. 뭔가 진지함이 좀 약해요. 말 한마디를 해도 진지해야 되는데 그게 좀 약하니까.
너무 즐겁다 보니까 말도 조금 가볍게 하고 지키지 못하는 말 하기 때문에 상처받을 일도 있으니까 또 진지한 방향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서로서로 아 내가 이거, 이것밖에 안 되나 싶어가지고 스쳐 지나가는 사랑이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맴이 아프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개띠분들 나이대별로 운세 말씀드릴게요. 자, 구십사 년생. 아유, 구십사 년생 속상해요. 구십사 년생 분들 생각보다 살도 찌고, 어, 소화도 안 되고, 나이가 들어서 그래. 나이가 들어서 붓기도 생기고, 그리고 코도 조심하세요. 코도, 이비인후과, 코 이런 것도 되게 조심하세요. 염증도 생길 수도 있어요. 팔십이 년생 분들, 이분들은 이번에, 음, 지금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도 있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아, 지금 준비를 해서 하셨다, 음, 벌리셨던 분들도 좀 뜨뜨미지근하게 진행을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사업운이 먼저 나오네요. 이거 목 조심하세요. 예, 목을 조심하셔서 좀 따뜻한 물도 많이 마시고 하시면서 이번 십일월, 십일월 넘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칠십 년생 분들, 칠십 년생 분들은 새로운 로맨스, 연애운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성적인 매력 어필이 되기 때문에 일을 할 때도 연애를 할 때도 새로운 인연을 만날 때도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니까 이번 연애운 잘 챙겨보시고요. 자, 오십팔 년생 분들은, 오십팔 년생 분들은 문서운이 먼저 보여요. 사업 또는 이제 직장 이런 부분에서 운이 좋아지시니까 이제 일적인 부분에서 운을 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로 미래보살이었고요. 더 궁금하신 부분은 구독과 좋아요 또는 방문 상담 진행하시면 됩니다. 미래보살이었습니다.